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양팀의 올 시즌 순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디비가 꾸준하게 스베스와 함께 정성우, 한희원, 하윤기, 문성원 선수가 추격합니다.
네.
홍 선수와 함께 정창영, 이승현, 라건아, 이호연 선수입니다.
네.
와 함께 두 팀의 일 쿼터 경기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케이티가 먼저 공격권에 가져갑니다. 라페스, 라건아, 골밑, pump fake, 오, 막았어요, 막았어요. 케이씨씨의 득점만 있습니다. 오픈 찬스 이승현, 석점!
아, 네, 지금 이루어졌고 스위치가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예, 베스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부드러운 레이업 득점. 이거 들어갑니다. 커팅 플레이, 허웅 spin move block 한희원, 하지만 라건아의 마침표.
오!
파고들면서 점퍼, 오, 라건아가 다시 한번 해결합니다.
네.
구 대 이로 앞서가고 있는 케이씨씨인데요. 이승현의 활용하는 허웅입니다. 득점 정성우가 열렸는데 빼줍니다.
열렸어요.
한희원의 림 저주 쓰리 포인트. 베스 속이면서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오!
페리스 베스 득점. 네, 석점 실패. 리바운드 이호연 빠르게 앞쪽으로 라건아가 비어있군요.
야!
Showtime! Kick out 베스가 열려있습니다. 그대로 쏩니다. 페리스 베스 스크린 long two 시도합니다.
오!
정창영 정확합니다. 자, 잘라들어간 허훈을 봅니다. 그리고 하윤기를 활용하는군요. 베이스라인 점퍼 하윤 외곽인데 베스의 스텝, 베스의 스텝 쇼타임!
네. 나 걸렸어요.
케이씨씨의 팀 반칙은 여유가 있습니다. 인사이드 한희원 몸에 붙이면서 득점! 어우 흔들면서 오른쪽 파고들다가 한손 슛 들어갑니다. 허훈 이십삼 대 십육. 베스 인사이드 허훈 득점!
아, good 패스예요.
리바운드 라건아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외곽 발맞추고 쏩니다.
아, 좋아요.
정창영 코너 문성원 두 점입니다. 짧았고 tip-in 안 들어갔어요.
아. 리그 전체 이 야투 성공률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리그 전체 삼 위입니다.
어허, 베스 날려보냈습니다.
하지만 어?
페리스 베스 더블 클러치 득점!
오!
Handoff 허웅 기습적으로 파고듭니다. Stop and pop bank shot 득점 허웅. 수비 달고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문정현 인사이드 림 통과 득점 리바운드 존슨 pump fake 몇 차례 가져갑니다. 결국에 putback 득점.
나 좋아요.
허웅 코너에서 쏩니다. 전준범
나 맞습니다.
한희원 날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오픈 찬스 직접 만듭니다.
나 좋아요.
석점 길게 뽑아줍니다.
나 역습이죠.
아무도 없어요. 존슨 쇼타!
와우!
케이씨씨
아, 정창영 선수의 손질이 좋았고요.
대폭 푸시 존슨 이승현 쪽으로 외곽 발맞추고 쏩니다.
와! 아, 좋아요.
이호연 쓰리포 존슨 어, 비어있는 공간에 확실하게 찾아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존 선수의 이 오펜스 리바운드 칭찬하겠고요.
어, 어, in-out 드리블 허훈!
어우! 어, 베테랑의 부재가 있죠.
그렇죠. 빠져나와서 곧바로 쏩니다. 허훈! 뭐 상황이에요. 허훈입니다.
네, 오 대 사예요.
허훈 패스 fake rim attack 득점 허훈!
아, 좋아요.
자, 존슨이 지켜냈는데요. 속이면서 인사이드 득점 인정.
오!
상대 반칙.
석점 플레이 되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템포 푸시 허웅 득점!
아,
자, 이렇게 두 팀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오.
아, 이 원주 디비의 이 농구, 아, 정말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빠른 시간 안에 또 찬스를 만들었다 볼 수 있겠죠.
네, 인사이드 허웅이 올라갑니다. 삼 쿼터.
두드려주는 허웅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패스 수비 달면서 림 어택 득점.
아,
허웅 사이 패스 이승현 날아오릅니다. 안 들어갔고 존슨의 마침표 가져갑니다. 라패스 페리스 패스 인사이드 득점.
오우, 야, 자, 올라가나요?
움직이면서 사십오 도 한희 하윤기 패스 쪽으로 인사이드 하윤기
오! 오! 두 패스, 오!
슈팅 페이크 이승현 drive in 왼손 레이업 이승현 득점. 패스가 흔들어보고 있습니다. 수비 달면서 득점 페리스 패스.
오!
패스 쪽으로 스위치 이승현 달고 들어갑니다.
아, 못 막아요.
와, 페 네.
씁니다.
정창영 drive in reverse 레이업.
오!
한희원 잡자마자 쏘는데 어, 지금은 파울이에요.
네, 아, 정말 뭐 뿌듯함도 있고요. 그리고 어, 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지만,
이승현 뛰어보냅니다. 라거나 속이면서 올라갑니다.
아,
반칙이군요.
아, 저 하윤기 선수의 헐크 풍선 인형.
아, 지금 톱니다.
어,
파고듭니다. bumping 이승현 골밑 득점 이승현.
오, 부른 허웅 선수고요.
예, 스위치 그리고 하윤기와의 two-man game인데 잘라 들어가는 볼성공 득점.
아, 잘 봤어요. 허웅 선수를 잘 받았죠.
네. 자, 형을 맡고 있는 동생인데 지금은 동생의 반칙 이승현 선수.
네, 그래서 무릎 쪽에 어, 타박상이 좀 있었죠.
예. 음. 자유투 이 구 들어갑니다. 허웅입니다. 안쪽 찔러줍니다. 하윤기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오! 사이드 쪽으로 수비가 좀 어, 들어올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석점 플레이는 못 가져갑니다. 하윤기. 인사이드 계속 잘라 들어갑니다. 커닝 플레이 라거나 and one.
오!
오늘 현재 구 득점 기록하고 있고요. 두 자릿수 득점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라...
했습니다.
허웅 킥 아웃 발 맞추고 쏩니다.
아, 잘 봤어요.
이호연 석점 성공.
오!
KCC outnumber 상황입니다.
아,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라거나 쪽으로 속공 득점 KCC 도망가고 있습니다. KCC 스핀 패스 인사이드 득점 성공.
아, 좋아.
허웅 스텝 백 찔러줍니다. 이승현 득점 and one.
오!
현재 십오 득점 기록하고 있는 예, 이승현 선수고 추가 자유투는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케이티 패스 쪽으로 그대로 미드레인지 파 페리스 패스 탭.
아, 좋아요.
자, 터치 패스 한희원 높은 타점 두 점 안 들어갔습니다. 리...
어, 답지 않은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두 팀의 사 쿼터 함께 만나보시죠. 케이씨씨
존 디펜스를 들고 나왔는데, 오, 빨라요.
어, 퀵 쓰리 한희원 석점!
와!
와, 반대 열렸어요.
다시 외곽이에요. Wide open 이호연!
와!
문성곤 터치 패스 사십오 도 한희원 안쪽 들어와서 elbow jumper bank shot 득점 안 들어갔습니다.
오, 좋아요.
리바운드 라건아. 어, 안 들어갔고 다시 한번 putback 득점 라건아.
오! 없어요.
허훈 한희원 순간적으로 비어있는데요.
촘촘합니다.
두 점입니다.
오!
갑니다.
아, 자신이 없어요.
인사이드 득점 실패. 하지만 하윤기가 올라갑니다. 상대 반칙. 음.
부딪히는 이것밖에 안 되거든요.
예. 자유투 이 구 안 들어갔습니다. 아웃 리바운드 tap out. 이번에 허웅이 쏩니다.
노!
허웅! 있을 텐데. 이호연 부딪히면서 멀어집니다. Bank shot 득점 이호연.
야, 요.
문정현 오 버리는 수비인데요. 문정현 쏩니다.
아, 좋아요.
석점!
가운데 케이씨씨 라건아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전준범 쓰리!
와!
허훈 하윤기 스크린 사십오 도 쏩니다.
오!
허! Stop and pop bank shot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문정현 putback 득점.
오, 좋아요.
문 파고듭니다. Kick out wide open 문정현 석점!
아!
허훈 drive in eye fake 허훈!
와!
케이씨씨 공격 두 점차 라페스 라건아 인사이드 득점!
야! 오, 열렸어요.
Kick out 사십오 도 발 맞추고 쏩니다.
아!
문정현! 파고듭니다. 이승현 shot clock 이 초 일 초 fadeaway 안 들어갔어요.
오!
입니다. 케이티
와, 오늘 경기 정말 재밌습니다.
패스 rim attack 오!
오!
케이씨씨 이호연 이호연 따라오는입니다.
아, 달립니다. 달립니다.
득점 이호연
아! 지금 이호연 선수가 허웅 선수 덮었어요.
잘라 들어갑니다. 허훈입니다. 허훈 득점.
아!
허훈 외곽 이호연 석점 시도 안 들어갔어요.
어, 갔어요, 갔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그렇습니다.
리바운드. 어!
남은 시간 십사 초. 허웅 허훈의 파울.
네.
자 자유투 이거 안 들어갔어요.
오, 안 들어갔어요.
두 점 차예요.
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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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초 일 초 허 허 허
오! 아! 호응 가요. 호응 가는데요. 호응, 호응. 아! 이 경기를 끝을 냅니다.
이게 뭔가요?
우와! 아, 허웅 선수가 팬들의 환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